안녕하세요. 멘디쌤의 심리학 이야기의 멘디쌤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하고 싶은 게 많아서 이것저것 많이 시도하지만 늘 얼마 가지 않아서 포기하는 사람인가요? 만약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이고 그런 행위의 핵심 원인을 알고 싶다면 이번 영상에 주목해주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하고 싶은 게 많아서 이것저것 여러 가지를 시도하지만 늘 중간에 포기하는 사람의 심리를 분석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이 많은 것에 대한 첫 번째 해석은 그냥 유전적으로 호기심이 많고 새로운 시도를 좋아하게 태어났거나 호기심을 갖는 것이 장려되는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자면 도파민 관련 유전자의 변이가 호기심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이 도파민은 뇌에서 보상과 즐거움, 학습 및 동기부여와 관련된 신경전달 물질인데요. 즉 호기심이 많고 이런저런 시도를 많이 하는 사람의 경우에는 새로운 정보나 경험을 추구하면 보상과 즐거움, 동기부여로 연결되기 때문에 그런 활동들에 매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이 많은 이유에 대한 두 번째 해석은 제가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 많이 만나면서 발견하게 된 것인데요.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늘 말씀드리지만 자신의 가치를 낮게 인식하고 있고 이 때문에 늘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자 하는 욕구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들은 늘 만성적인 가치인식 부족에 시달리기 때문에 가치를 조금이라도 높일 수 있다고 생각되는 활동들에 관심을 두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것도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되는데요. 이 새로운 시도를 통해서 자신의 가치가 조금이라도 높아질 수 있다는 희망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는 단지 희망뿐만은 아니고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처음 하는 일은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흥미롭고 재미있고 또 난이도가 낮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처음이기 때문에 잘할 필요도 없죠. 마음 편히 즐기기만 하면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 시도를 통해서 가치가 상승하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어요. 비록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요. 호기심이 강한 기질을 가진 첫 번째 이유를 제외하고 두 번째 이유와 결부시켜서 이런저런 것들을 많이 시도하지만 빨리 포기하게 되는 이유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들은 처음에는 재미있게 흥미를 갖고 새로운 시도를 하지만 어느 순간 벽에 부딪히고 더 많은 능력을 요구받을 때 흥미를 잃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애초에 이 활동을 시작한 이유가 가치 상승의 느낌이 목적이었던지라 가치 상승의 느낌이 끝나는 지점에서 행동할 에너지를 잃게 되기 때문입니다. 즉, 재밌다, 흥미롭다, 할 수 있겠다 라는 상황에서 어렵다, 힘들다, 할 수 없겠다, 잘할 수 없겠다 라는 생각이 들면 자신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느낌이 들게 되는 거죠. 처음에는 난이도가 낮아서 내가 잘한다, 잘할 수 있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지만 나중에 가서는 어, 나 잘할 수 없네, 나 별로네, 부족하네 라는 인식으로 이어진다는 것이죠. 여기에 더해서 확실하게 발견하게 된 원인 중에 하나는 이들은 처음에는 정말 흥미 때문에 이 일을 시작을 했지만 어느새 기존의 자신의 내면에서 들려오는 말이 점점 떠오르면서 문제가 생깁니다. 그 내면에서 들리는 말이란 뭔가를 할 거면 제대로 해야 돼, 투입한 만큼 결과를 내야지, 남들만큼 혹은 남들보다 더 잘해야지 라는 목소리 등입니다. 자신을 향한 가혹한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가혹한 목소리가 들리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이 자신의 가치를 낮게 보면서 너는 가치가 별로 없다 라고 믿기 때문에 이런 목소리들이 들리는 겁니다.
이 때문에 즐거웠던 활동이 더 이상 즐겁지 않고 이제 그 활동은 일종의 의무나 과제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그런데 자신의 현재 실력상 그러한 의무나 과제를 제대로 해내거나 정말 잘 해내기는 어렵다고 믿기 때문에 흥미를 곧바로 잃어버리고 그 일을 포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스스로 좀 못해도 괜찮다라는 말을 안 해주고 있기도 하고요. 이런 사람들이 새로운 시도를 하다가 얼마 가지 않아서 그만두면 이 행위를 그저 해봤는데 별로 재미없었어 하면서 마무리해도 되지만, 이들은 나는 왜 끈기가 없고 늘 포기하지? 라는 내면의 공격으로 마무리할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간혹 이런 말을 직접 듣기도 하죠, 부모님한테. 이로 인해서 자존감은 더 떨어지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치 상승 활동을 찾아서 헤매는 굴레를 반복하게 될 수도 있죠. 이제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포기하는 이유에 대해서 분명하게 인식하기 바랍니다. 지금처럼 그저 덮어두고 자기 탓으로 이어지질 않기를 바래요. 다시 정리하자면 이런 일이 반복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끈기가 없어서라기보다는 정말 자기가 하고 싶거나 몰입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잘 모른 채 시작을 했고, 처음처럼 즐겁게 하고 싶은 만큼 그 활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새 해야 하는 활동, 또 잘해야 하는 활동으로 바뀌어서 부담스러워졌기 때문에 흥미를 잃게 된 것입니다. 아마도 여러분들에게 그 활동이 정말 하고 싶은 일이었고 또 잘해야 하는 일이 아니라 못해도 괜찮은 일이었다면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을 겁니다. 끈기나 꾸준함이란 단어조차 생각할 필요가 없었겠죠. 장기적이고 근본적인 처방은 역시 자존감을 높이는 과정에 들어가야 하는 것으로 연결되겠지만 지금 당장 해볼 수 있는 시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떤 활동을 할 때 잘해야 한다, 이 정도는 해야 한다 라는 목소리와 싸우세요. 그리고 그 활동을 하고 싶은 만큼 또 즐거운 만큼만 해도 된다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시작한 그 활동은 지금 막 시작을 했고 만약 별다른 선천적인 재능이 없다면 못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못하는 것이 당연한데 잘해야 된다는 것은 어불성설이겠죠. 그리고 옆에서 시작한 사람이 여러분들보다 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여러분들의 활동과는 관련이 없어요. 여러분들은 그 일이 재미있어 보여서 시작을 한 거지 누구보다 특정 시기 안에서 잘하기 위해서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면 잘하면 좋은 거지 잘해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발전한 속도가 다르기도 하고요. 그 활동에 흥미로운 재미있는 점에 집중해서 그 활동을 하세요. 만약 어느 정도 했음에도 실력이 쌓이지 않고 도저히 흥미가 생기지 않는다면 그만해도 괜찮습니다. 이는 포기가 아니라 그저 재미를 못 느껴서 그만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에게 당장 제가 아랍어를 배워보세요 라고 한들 보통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 공부를 흥미롭게 이어가기 힘들어서 그만둘 겁니다. 이때 여러분들은 아랍어 공부를 그만둔 거지 포기한 것이 아니겠죠. 이런저런 시도를 많이 하고 중간에 그만두기를 반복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될 것은 그만두지 않을 새롭고 딱 맞는 활동을 찾아 나서는 것이라기보다는 자존감을 높이는데 집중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자존감을 높여서 자신을 높게 인식하게 된다면 새로운 시도들과 관련한 다음의 결과들이 나오게 될 겁니다. 첫 번째, 나 자신을 좀 더 선명하게 파악을 해서 좋아하고 잘 맞는 일을 좀 더 쉽게 찾을 겁니다. 두 번째, 중간에 어려움을 겪어도 격려해주고 응원해줘서 극복하기가 쉬울 거예요. 세 번째, 어떤 일을 즐거운 만큼 하고 잘하고 싶다면 열심히 해서 실력이 향상될 겁니다. 네 번째, 잘하지 못해도 괜찮다고 여기며 즐거움을 느끼는데 집중을 할 거예요. 마지막 다섯 번째, 어떤 일에 흥미를 갖지 못해서 그만두더라도 별다른 후회 없이 자신의 건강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기존의 자신을 비난하는 굴레에서 벗어나서 자신감을 갖고 스스로를 가치 있게 보고 싶다면 멘디쌤을 찾아주세요. 제가 여러분들의 자존감을 가장 빠르고 확실하게 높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이 궁금하신 분은 링크에 댓글을 눌러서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